되지감자 도전감자는 감자의 일종으로서 일부 사람들에게는 좋은 면과 나쁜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러한 효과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섭취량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아래에는 되지감자의 장점과 단점을 설명합니다. 되지감자의 좋은 점. 영양소 공급. 되지감자는 비타민 C, 비타민 B 육, 포도당, 철, 식이 섬유, 아연 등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. 특히 비타민 C와 식이 섬유는 건강한 식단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저칼로리 되지감자는 비교적 낮은 칼로리를 가지고 있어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. 항산화 작용. 비타민 C와 다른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되지감자의 나쁜 점. 노송잎핵산 함유. 되지감자는 노송잎핵산, 특히 생노송잎핵산을 함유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과다한 노송잎핵산 섭취는 심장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고포도당 되지감자는 고포도당 식품으로 분류됩니다. 혈당 수준을 높일 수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나 혈당 조절에 주의가 필요한 사람들은 섭취량을 제한해야 합니다. 독성 물질. 되지감자에는 소량의 독성 물질인 사이안화물이 함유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일반적으로 조리 과정에서 사이안화물을 제거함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고열량 조리 방법. 되지감자를 튀김이나 치즈, 소스와 같이 고열량 조리 방법으로 소비할 경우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. 요약하면 되지감자는 다양한 영양소를 제공하지만 과다한 섭취나 부적절한 조리 방법으로 인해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을 고려하여 적절한 양과 조리 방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항상 건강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